백진희가 입대를 앞둔 윤두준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할 수 있을까? 이십일일 방송된 티비엔 식샤를 합시다 삼 일 이 회에선 입대 전 대영, 윤두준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지우, 백진희의 모습이 그려졌다. 대영이 최악의 상황에서 입대를 앞둔 가운데 지우가 모임을 주선해 그를 웃게 했다. 이에 서연, 이주우는 대영과 둘만의 시간을 보내라고 조언하나 지우는 내가 뭐라고 대영이랑 단둘이 시간을 보내, 여자친구도 아닌데 라고 거절했다. 주우는 그럼 여자친구도 아닌데 왜 그 생쇼를 하냐? 이답답아. 대영이가 원하는 게 이런 거라고 생각해. 라며 황당해했다. 결국 지우는 자신의 마음을 전하지 못한 채 대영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 오리백숙 먹방 중 지우가 팁을 대방출하면 대영은 나 군대 가면 내 맛팁 못 들어서 어떻게 하냐 라며 아쉬움을 표했다. 이혜미 기자 지피에이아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씨오 점 케이알 슬래시 사진는 티비엔 copyrights 티 브이 리포트 무단 전제 제.